헤어지고 계속 만나는데 어지간하면 만나지 마세요. 별로입니다. 내가 헤어지자고 하고 너무 힘들어서 괜찮아질 때까지만 보자고 했어. 그러니까 이런 것도 좀 이상하죠. 힘들면 혼자 힘들면 되지 남까지 끌어들일 필요는 없습니다. 끌어들일 필요가 없어요. 힘들면 혼자 힘들어라. 제발 플리즈. 제가 늘 말씀을 드리죠. 다시 보면은 문제점이 명확해서 그 부분만 잘 해결되면 난 다시 사귀고 싶은데 남자친구는 다시 사귀는 건 절대 아니래. 그냥 그만 보는 게 나을까? 다른 남자 만날 생각은 없는데 평생 못 본다고 생각하면 너무 슬프다. 근데 어쩌겠어요. 근데 뭐 대부분의 경우에 하지 뭐 안 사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어쩌겠어요. 어쩌겠어요. 어쩔 수 없습니다. 그 부분만 잘 해결되면. 근데 해결되지 않는 부분이 있어요. 살다 보면은 그냥 헤어지는 게 맞고. 그래서 남자친구 측에서 거부한다면 결국에는 이제 근데 이렇게 그냥 지내는 거는 그냥 추억으로 남겨두는 것도 좋아요. 굳이 헤어진 다음에 다시 만날 필요는 없다. 다시 사귈 게 아니라면.